정부는 전염병을 핑계로 주인된 국민의 권리를 지금 무참히 짓밟고 있는 것입니다. 그 국민 권리를 위해서, 그리고 문재인 정권의 정치 방역에 가장 열심히 싸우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경기도 의사협회장 이동욱 회장을 여러분 연달아로 모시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십니까 국민 여러분, 이동욱입니다. 어, 어제가 육이오 칠십일 주년이었습니다. 저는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에 태어난 게 하나님 앞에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북한에 태어났으면 여러분 어떠, 어떨 것 같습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북한에 있으면 어떨 것 같습니까? 중국에서 태어났으면 어떨 것 같습니까? 중국과 북한과 대한민국의 차이는 국민의 기본권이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입니다, 여러분. 북한 국민들은 집회 결사의 자유가 없습니다. 평양에서 입이 있어도 김정은이가 잘못됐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대한민국은 집회 결사의 자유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대한민국의 집회 결사의 자유, 표현의 자유는요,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목숨보다 더 소중한 겁니다. 집회 결사의 자유가 없는 나라, 표현의 자유가 없는 나라가 바로 빨갱이 나라입니다, 여러분. 그 빨갱이 나라가 될 때 북한 국민들이 침묵했기 때문에 지금 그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권리를 빼앗긴 겁니다. 우리 국민들이 이 문재인 일당이 대한민국의 집회 결사의 자유를 말살할 때 침묵하면, 이 사회주의자들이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파괴할 때 침묵하면 우리도 북한 국민과 같이 중국 국민과 같이 공산주의 국민이 되는 겁니다. 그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집회 결사의 자유, 표현의 자유는요, 목숨보다 소중한 겁니다. 신앙인에게 예배의 자유는요, 목숨보다 중요한 겁니다. 그런데요, 문재인은요, 제가 아무리 어제도 집에서 생각해 보면요, 보통은 사람이 생각하면 연민도 가고 이해도 가는데 문재인하고 이 일당은요, 인간이 아닙니다, 여러분.
가장 국민이 고통스러워하는 질병, 질병을 가지고 국민을 억압하고 잘 모른다고 국민을 인권을 말살하는 데 사용하는 이게 인간입니까, 여러분? 우리 국민들이 이제는 다 깨달았어요. 그런데 칠월 달에 또 이 대한민국의 국민의 집회 결사의 자유와 예배의 자유를 말살하는 방역수칙을 문재인이, 김부겸이, 정은경이가 발표했습니다. 제가 읽으면서 기가 막히더라고요. 기가 막혀. 그것을 사 단계로 구분했는데요. 사 단계가 될 때 전면 금지되는 것이 국민의 집회 결사의 야외 집회. 사 단계 때 집회 결사의 자유는 말살됩니다. 예배, 대면 예배 금지됩니다. 그래서 사 단계 때 다른 것도 금지되겠지 봤더니요, 사 단계 때 노래방도 됩니다. 콜라텍도 됩니다. 무도장도 됩니다. 안고 춤추는 것도 됩니다. 예배는 안 돼요. 야외 집회는 안 돼요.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콘서트장은 실내 밀폐된 공간이 의학적으로 훨씬 더 위험한데 지금 이 시간도 그렇고 사 단계 때 콘서트장은 오천 명까지 됩니다. 야외 이 공기 좋은데 지금 띄엄띄엄 떨어져 있는데요. 야외 집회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집회 결사의 자유를 말살한 헌법 유린입니다, 여러분. 이런 국민의 기본권을 유린한 것에 대해서는요, 반드시 정권 바뀌면요, 문재인, 김부겸, 정은경이, 오세훈이 깜빵에 쳐넣어야 됩니다, 여러분. 저는 그것은 반드시 할 겁니다. 교회 목사님들도 정신 차려야 돼요. 자, 사 단계 때 예배는 금지돼 가지고 교회 권사가 예배는 안 보고 백화점 이마트는 한 명도 인원 제한 안 한다고 백화점에서 쇼핑하면 양심의 가책이 안 생깁니까? 교회 장로 집사가 예배는 안 드리고 일요일날 주일날 노래방에 가서 노래 부르고 소주 마시고 식당에 인원 제한이 없어요, 사 단계 때. 그러면 양심에 찔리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콘서트보다 못하고 백화점보다 못하고 노래방, 무도장, 콜라탭보다 못한 교회와 국민의 집회 결사의 자유를 막 이렇게 짓밟는 문재인은 정말 깜빵에 쳐넣어야 됩니다, 여러분.
국민을 우롱해도 유분수지요. 그래서 우리도 촛불 문화제처럼 태극기 문화제를 하자는 겁니다. 문화제는 사 단계 때도 오천 명까지 된다는 거예요. 콘서트는 오천 명까지 되니까 실내보다 안전한 야외에서 콘서트 하는데 무슨 말이 맞냐고! 당신들 기준대로 해주면 될 거 아니냐고! 교회 어김없이 교회에서 공용 성경책 찬송가 만지면 처벌되고 금지랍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교회에서 성경책 찬송가 만지지 마라! 그러면 이마트 가면 물건은 이 사람 저 사람 물건 고르면서 안 만집니까? 동사무소 가면은 여러분 인감증명 뗄 때 하루에 백 명도 넘게 그 전자펜 만져요. 손잡이, 백화점 손잡이 이 사람 저 사람 안 만집니까? 공산주의가 뭔지 압니까? 공산주의가 바로 앞뒤가 맞지 않는 선택적 정의, 선택적 위험, 선택적 방역을 하는 것이 바로 공산주의입니다, 여러분. 자, 교회에서 한 명 이상 찬양대나 성가대 하지 말랍니다. 문재인 거기 적혀 있어요. 한 명 이상 마스크 쓰고도 한 명 이상 찬양하면은 처벌하겠답니다. 교회에서. 오페라는요 사 단계에서 백 명이 마스크 벗고 노래 불러도 된답니다. 문재인 니 맘대로냐 이게? 여러분들 듣다 보면요 기가 막혀요. 읽다 보면은 기가 막힙니다. 그러면서 그렇게 탄압하는 이유가 교회에서 확진자가 많이 나왔다고 적어놨는데요. 몇 명 나왔다고 적어놨는지 압니까? 정부, 정부 자료입니다. 제가 지금 말하는 건 전부 정부 자료를 얘기하는 거예요. 오천칠백 명 나왔다고 적어놨어요. 오천칠백 명도 전부 교회발로 뒤집어 씌워서 오천칠백 명인데요. 지네들 말 오천칠백 명 인정해줘도 지금까지 십오만 명 확진자 나왔는데 오천칠백 명이면요 몇 프로 되지도 않아요. 십오만 명 중에서 오천칠백 명이요 십칠 퍼센트라고 적어놨어요. 산수도 못하는 거야 이 인간들이. 이 퍼센트밖에 안 돼요. 내가 계산해봤더니. 이렇게 정부 자료조차도 전부 조작해가지고, 자, 코로나 주사 예방주사 맞고 오늘까지 사백사십 명 죽었습니다. 코로나 예방주사 맞고. 여러분들 뉴스에 나옵니까? 그 국민 한 사람 생명 찾던 엠비씨, 케이비에스 조작 수첩 왜 보도를 안 해요? 국민이 사백사십 명이 죽었는데 안 믿어요. 대깨문들이 어, 한 명 죽었겠지. 거짓말하지 마. 정부 자료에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당신들이 좋아하는 정부 자료에 지난 한 주 동안에 칠십일 명이 코로나 주사 맞고 죽었습니다. 칠십일 명, 일주일에 칠십일 명이면요, 하루에 열 명씩 코로나 백신 맞고 죽었어요. 언론이 보도를 안 하니까 한 명 죽었나 이러고 앉았어요. 국민들이 이렇게 목숨 걸고 코로나 백신을 맞는데요. 코로나 백신 맞는 사람 안 맞는 사람 공산당 빨갱이처럼 갈라치기 해가지고 코로나 백신 안 맞으면 예배도 못 드린다, 가족 모임도 못한다, 이딴 짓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갈라치기를 할 게 따로 있지. 이제는 코로나 백신 맞은 사람 안 맞은 사람까지 선동의 도구로 갈라치기 합니까? 정말 악한 정권이에요. 방역 가지고 갈라치기 해가지고 교회는 위험하다, 집회는 위험하다 해서 여러분들 주변 이웃들하고 갈등 생기고 했잖아요. 이게 바로 문재인의 전형적인 공산당 선동 갈라치기 수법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 백신을 국민들이 목숨 맞고 맞았는데 지금 어떻게 된 줄 압니까? 영국 국민들이 팔십 퍼센트가 백신을 맞았는데요, 하루에 만 명 이상 코로나 확진자가 폭발해가지고 멘붕에 빠졌습니다. 그 하루에 만 명 이상 지독한 인도발 변이 바이러스가 창궐하는, 이 세상에서 지금 가장 지독한 인도발 변이 바이러스가 창궐한 영국에 가가지고 마스크 벗고 별지랄 다 하다가 와가지고 대한민국에서 이 주 격리도 안 하는 게 바로 문재인과 그 일행입니다, 여러분. 독일은요, 영국 국민들이 팔십 퍼센트 백신 맞았지만 독일에 들어오는 영국 사람들 전부 격리시킵니다. 그랬더니 정은경이가 며칠 전에 뭐라고 한 줄 알았어요? 목숨 걸고 지금 국민이 사백 명 이상 죽으면서 백신 맞았는데 백신 두 번 맞고 나서 한 번 더 맞아야 될지 모르겠답니다. 세 번 맞으면 되나, 되나요? 그 다음 또 맞으래. 백신 한 번 완료하는데요, 국민 이천 명씩 사망하고 있습니다. 이런 거짓된 방역, 이런 거짓된 거요. 국민 갈라치기에서 백신 맞게 했으면은, 반강제로 맞게 했으면은 피눈물 나는 사백사십 명 백신 맞고 일주일 내에 사망한 사람들 정부가 책임져야 될 거 아닙니까, 여러분? 맨날 인과관계 없다고 피눈물을 흘리고 있어요. 저한테도 문자가 와요. 의식불명이다, 사망했다. 여러분들 주위에 언론이 보도 안 하니까 없는 것 같습니까? 그러고 나서는요, 경찰을 권력의 개로 만들더니 지난주에는 육백육십이 명 말단 경, 검사 인사까지 피고인 박범계가 전부 다 말살하고 정권 비리 수사한 검사는 다 숙청해가지고 대한민국의 국민을 지켜줄 헌법재판소가 없고 대법원이 없고 검찰이 없고 경찰이 없습니다. 이제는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는 것은 우리 국민들밖에 없습니다. 검찰이 정권 비리 수사하면 다 숙청돼요. 이제는 그 자리에 있지도 못합니다. 헌법재판소가 얼마 전에 윤석열이 추미애가 징계하는 것 각하했죠. 저는 기대도 안 했습니다. 왜? 헌법재판소나 대법원 이미 붉게 다 갈아치웠습니다. 여러분, 내년에 이 나라의 정권을 바꿔가지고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 대한민국의 예배의 자유를 지키고 대한민국의 국민의 생명을 지키는 것은 대한민국 국민의 몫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 북한 국민처럼 침묵하면은 대한민국은 이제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자유민주주의를 위해서 깨어나고 일어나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열정적으로 연설해 주신 우리 이동욱 회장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제가.